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소전화의 조서의 효력 유지 기간에 관한 내용입니다. 상가임대차에서 세입자와 맺은 제소전화의 조서의 효력 유지 기간을 두고 건물주들이 혼란을 겪는 일이 종종 발생합니다. 제소전화의 효력은 법원으로부터 성립 결정을 받은 직후 발생하지만 그 효력이 언제까지 이어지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제소전화에는 계약 당사자 간 약속된 합의를 법원으로부터 성립 결정을 받는 하나의 소송 절차와 같습니다. 효력 유지 기간이 존재하는 소송처럼 제소전화에도 해당 기간을 주의해야 하는지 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소전화에는 건물주와 세입자가 계약을 유지하고 있는 한 효력도 계속 유지가 됩니다. 법률 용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용어 설명부터 하고 갈게요. 제소전화란 소송을 제기하기 전 화해를 한다는 뜻으로 법원에서 성립 결정을 받는 제도입니다. 화해 조서가 성립되면 강제집행의 효력을 가지게 됩니다. 주로 상가임대차 관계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에 이어서 설명드립니다. 가령 상가임대차 계약을 일 년이나 이 년 동안만 맺은 상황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상가임대차법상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세입자가 십 년 동안 갱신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임대차 계약사항과 달리 세입자가 갱신요구권을 행사해버리면 제소전화의 조서가 유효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무에서는 이러한 상황을 대비해 계약이 끝날 때 세입자는 부동산을 건물주에게 인도해야 한다 또는 계약 갱신 시에도 제소전화의 조서는 유효하다라는 조항을 넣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임대차 계약서상 표기된 계약 기간이 지났다 하더라도 갱신 요구권으로 인해 계약이 연장이 됐다면 계약이 종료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제소전화의 조서도 여전히 유효한 효력을 발생합니다. 만약 계약이 끝난 것은 아니지만 계약 당사자가 변경된 경우라면 어떻게 될까요? 계약과 제소전화의 조서는 당사자가 세입자로 되어 있지만 사정상 공동사업자가 생겼거나 다른 사람이 점포를 운영하게 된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이때에는 제소전 화해를 맺은 당사자가 달라졌기 때문에 제소전화의 조서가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제소전화에는 집행력이 있기 때문에 세입자가 계약사항을 위반하면 강제집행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입자가 아닌 다른 사람이 점포를 점유하고 있다면 제소전화를 맺은 당사자는 아니기 때문에 강제집행이 불가능해집니다. 따라서 현 점유자가 달라진 경우 제소전화의 조서의 유효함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재신청 절차를 통해 조서의 내용을 알맞게 갱신해야 합니다.
만약 세입자가 아닌 건물주가 다른 사람에게 건물을 매도한 상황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세입자가 아닌 건물주가 바뀐 상황에서는 제소전화의 조서는 유효한 경우가 많습니다. 건물을 하나의 물건으로 가정했을 때 보증기간이 아직 남아있는 물건을 다른 사람에게 매도하더라도 보증 서비스가 그대로 유효한 것과 비슷한 상황으로 이해하면 쉽습니다. 건물주가 바뀐 후 제소전화에 재신청을 하지 않더라도 강제집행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승계집행문 부여 신청을 통해서 강제집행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한편 계약 당사자는 그대로지만 계약사항이 변경된 경우에도 제소전화의 조서는 유효합니다. 임대료나 보증금 증액이 대표적입니다. 상위법상 세입자가 삼 기 이상 임대료를 연체했다면 제소전화의 조서 위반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임대료가 변경됐을 경우 대부분 그 금액을 따로 조서 내용에 넣지 않는 경우가 많아 제소전화의 효력에 대해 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대료 증액 시 임대차 계약서를 수정하거나 당사자 간 증액에 대한 합의 증거만 있다면 큰 문제 없이 제소전화의 조서의 유효함을 입증할 수 있기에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제소전화의 조서 효력 유지 기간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당사자 간 계약 유지 시 제소전화의 조서도 유효하다는 것이고요. 세입자가 아닌 제삼자가 점포를 운영할 경우 조서의 효력은 상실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임대료 증액 시에도 제소전화의 효력은 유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제소전화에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바로 답변드리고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엄정숙 변호사의 제소전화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우측에 인터넷 무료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파란색으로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였습니다.